예, 점중이 같은 애들이 사실 이제 괴물인 거고, 방송 괴물인
네.
아,
거고, 다들 이렇게 일하다 보면은 좀 쉬고 싶을 때가 있어요.
그렇죠. 네.
그렇죠, 그렇죠. 또 없어서는 안 되는 선수거든요.
잠시만요.
또 한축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.
네. 약간 좀 수작업을 좀 해볼게요.
예.
저 굉장히 지금 저게 거슬리기 때문에.
아, 투원으로?
네.
예, 좋습니다.
살짝 지금 시청자분들이 좀 불편해하실 수 있어서 이게 계속 들어오신 물어보실 것 같아갖고.
예. 음. 아, 그러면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, 이거를?
아니, 뭐 금방 대충 저기 네.
자, 여러분들 얼른 그 치킨 한 마리 시키세요. 이거 좀 칠 판 사 선 태태전이기 때문에 이거 또 드시면서 보면은 또 재밌거든요.
예.
또 서로 치고받고 하면. 제가 뭐 다린 선수도 굉장히 잘, 잘하는 선수, 뭐 서지수 선수는 뭐 워낙 잘하고 다린 선수 잘하기 때문에 또 운장이 형님의 또 명품 태태전 해설과 저 태태전은 솔직히 저는 옛날에 그거 생각나요.
네. 뭐, 뭐가 생각나죠?
저희 팀 에스텍스 박정우 알지 않습니까? 저, 저, 갑자기 어, 그래서 진짜 저는 아니 형님들 그게 이벤트 경기가 아니라 진짜 경기였는데 아 진짜 그 프로리그라는 게 진짜 소중한 경기 아니겠습니까?
아, 초, 초베스트 핵 혹시? <laughs> 어, 프로리그 경기였지.
프로 입장에서 그때는 거기서 그런 전략을 하고 또 이겼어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, 맞아요.
승리했잖아요. 어, 저는 그거 보고 어떻게 프로게이머 상대로
그때 이제 본, 본진 핵 빌드였는데, 그때 옛날에 이제 요한이 형이 정글 스토리에서 그 이벤트전 서든데스에서 그 이엠피랑 핵이랑 같이 써서 깨, 깨뜨린 거 제외하고는 본진 핵이 최, 최초였거든요.
예, 그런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예. 그게 성공을 했잖아요. 그게. 음. 음. 음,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예. 예. 자, 그러니까 저는 뭐 그것만 해서 졌으면은 아 그래 뭐 그냥 모르겠는데 해서 이기지 않았습니까?
네. 네.
그렇죠.
아.
뭐 자연스럽게 바뀌지 않았습니까?
아, 자연스럽습니다.
이 정도면? 네. 이 정도면 뭐.
예.
자, 그리고 혹시 지금 방송 보고 계신 분들 중에 그 서지수 선수방 매니저분 계시면 그 서지수 선수 아마 손 푸시는 중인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채널로 좀 와주시라고 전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.
음. 그리고 운장 형님이 또 현역 때 태태전으로 태태전이 제일 괜찮지 않으셨나요?
예, 태태전으로 먹고 살았죠.
예, 예, 뭐, 맞죠?
그게 이제 제 밥줄이었고, 예, 그걸로 이제 한때는 이 영어를 그로기 상태까지 삼 대떡으로 이제 밀고 붙였었어요.
그렇죠. 어. 테란 대 테란전. 오! 오! 오, 진짜요?
예, 근데 바로 그 뭐야 그 중딩에서 고딩으로 그 변신하더니, 예, 성장하더니 바로 그냥 내리 오 대, 오 대 영인가 육 대 영 당해가지고 바로 더블 스코어로 뒤집혔습니다.
그건 몰랐네, 그거는. 아, 성장. 아, 성장을 해버렸네. 아, 그래도 뭐. 그래도 한때 밀어붙였던 사나이.
예.
흑운장.
자, 일단 선수들 모두 준비가 된 것 같고요.
네. 지금 이제 투표가 진행 중입니다.
네.
결승전 또 이제 다린 대 서지수, 예, 승자 투표, 예, 스코어까지 투표가 지금 진행 중이니까 이제 곧 마감하거든요.
네.
여러분들 지금 투표 마무리됩니다. 투표 안 하신 분들 투표 좀 부탁드릴게요.
와, 태태전. 이제 운장 형님 해서 그 섭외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아무래도 지금 상위권이 지수 누나다 보니까 테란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 사람이 좀 필요한데 좀 약간 말씀도 잘하시고 제일 진짜 적합한 해설자.
네. 맞아요.
예?
약간 논란 없는 해설자.
예, 당신은 그럼, 예, 그럼, 그럼
음.
<laughs> 안 하겠다.
당신은 다음부터 이제 아, 안 오겠다는. <laughs>
네. 그쵸. 약간 손절 선언을 이런 식으로.
예.
아, 아니 또 왜 그렇게 해.
네. 어, 앞으로 나는 안
음,
음.
하겠다.
그건 아니시죠?
운장이 형이랑 해라.
예, 그건 아니죠. 저도 토스 있을 때 또 불러주세요.
네. 그럼 네.
예.
엘에이에스엘 시즌 텐도 어떻게 한번
아, 저 불러주시면 바로 오죠.
어, 불러주면 바로 오겠다.
네.
네.
예, 이제 너무 근데 계속 나오면 식상하니까.
음.
그리고 시청자분들이 또 말씀하시는 아까 보셨지 않습니까?
네.
아갈 약속.
음.
아, 예.
<laughs> 약간 또 이런 부분을 좀 우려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선수분들 방 만들었으니까 조인 좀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테테전 또 재밌을 것 같아요. 어, 이, 또 이렇게 두 명이 붙으, 붙으면
네.
예.
네.
서로 또 서로 치고 받으면서. 음.
자, 일단은 선수들 조인을 좀 기다리면서 뭐 선수들의 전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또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
어, 다린드 서지수 궁금하네요.
네.
몇 대 몇인지.
자,
일단은 서지수 선수가 테테전 패배가 있나요?
없습니다.
저번에 승률 구십 퍼센트 넘었던 것 같은데?
예, 지금 서지수 선수가 테테전 아마 패배가 없을 거예요.
어?
<laughs>
없는데요? 십삼 승 영 패?
십삼 승 영 패.
예.
다린 선수 상대로 오 승 영 패.
아니, 아까 보해 승률 칠십팔 퍼센트도 도라이급이라 생각했는데
아이고, 한 번도 안.
네. 승률 구십 점 팔 퍼센트.
와.
구십 퍼센트면은 <laughs> 예, 이거 뭐, 뭐 할 말이 없는 승률이죠, 사실.
그쵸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제 다린 선수는 뭔가 맵을 초이스한 이후에 진짜 그러니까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하겠느냐고 사 강 인터뷰 때 물어봤을 때 시즌 칠 결승에서는 한 판도 못 이기고 졌지만 이번 시즌은 한 판이라도 잡아보고 싶다.
예. 네. 예. 꼭 잡겠다.
네, 한 판이라도 잡고 싶다는 각오를 보여줬었거든요.
예. 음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그 서지수 선수에 대해서 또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가 있어요.
네.
그 잠깐만 저 서지수 선수 잠깐 또 띄워주시겠어요?
네.
이게 또 이제 승률이 워낙 좋다 보니까
다시 한번. 네.
음.
사람들이 아, 서지수 선수 너무 그 센 거 아니냐 이런 말씀 하시는데
음.
네.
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이 서지수 선수가 최근에 보면은 노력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
뭐 유...
근데 그 노력이 없었으면 승률 구십
네.
그렇죠.
퍼센트가 아니라 팔십 퍼센트였을 거예요.
그렇죠. 네.
음.
근데 노력이 있기 때문에 저 승률을 이제 끌어올릴 수 있었던.
맞아요.
그렇죠. 최근,
유지를 할 수 있는.
네.
최근에 보면 아니 왜 저렇게까지 연습을 하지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
네.
네.
계속 샤이니 선수가 또 잘하는 선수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렇죠.
그 선수도 계속 배우고 다른 선수도 또 배우고 뭐 모르겠어.
네.
계속 실력을 유지하는 게
네.
예.
스타가 너무 재밌답니다. 네.
야.
와.
물어봤더니 요즘 왜 이렇게, 아니 안 그래도 잘하는데 왜 이렇게 연습을 열심히 하세요?
네. 그러면은 한번 지수 누나 제가 뭐 다음에 한번 연락해가지고 예, 그 이제 전업 비제이 할 생각 없는지 한번 물어봐야겠네요.
스타 재밌다고. 네.
스타가 그렇게 재밌다면 예, 전업
어.
자.
비제이를 한번 해보셔야 예, 스타 예, 염, 소금 맛을 좀 제대로 보실 것 같아요. 지금은 너무 엠에스지가
<laughs>
소금맛.
예, 엠에스지 너무 많이 치셨어요 지금.
자, 오케이.
네.
<laughs> 자, 일단은 서지수 선수였고요. 바로 다시 한번 다린 선수.
야, 달인도 뭐
자, 일단은 다린 선수입니다. 뭐 사실 다린 선수 그동안 이제 뭐 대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은 충분히 더 나은 성적, 약간 뭐 우승도 노려볼 수 있을 만한 선수라는 평으로 등장을 했지만 어찌 보면 약간 불운하게도 첫 등장에 카덴지와 같이 등장.
네.
그래서 첫 시즌에 가덴지 선수에게 패배, 그 다음 시즌엔 또 갑자기 서지수 선수의 등장.
음.
뭔가 이런 요인들이
음.
아.
다린 선수에게는 단 한 번도 우승이란 타이틀을 만들어주지
예.
그러니까 우승을 한번 해볼 만한 실력인데 자꾸 뭔가 누군가 한 명씩 있어가지고
못했습니다. 네, 그렇죠. 네, 자꾸 누구가 이렇게 새로 나타나요.
예.
약간 이래서.
음.
근데 어쨌든 또 김윤중 씨의 정말 그 대진 뽑는 어마어마한 솜씨로,
그렇죠. 제가 대신 뽑는 순간 다린 씨가 소리 질렀거든요. 이미 결승 갔다고?
네, 입가에 미소 씨 바로 나왔기 때문에.
네.
아, 기똥차네요.
네.
네.
자, 결국 테란은 하나다로 시작을 했는데, 저는 사실 보통 이렇게 양 선수들이 이제 맵 추첨을 이제 서로 하잖아요. 맵을 뽑는 걸.
네.
예.
전 이렇게 상의하면서 뽑는 건 또 처음 봤어요. 전
어.
음.
진짜 팀인 줄 알아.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얘기하다가 어, 테란 팀 맵은 다 받았고 이제 토스 팀 맵을 받을 차례라고 말할 정도로, 아, 뭐
예.
음.
그냥 편안한 걸로 가자 우리 이러면서 어려운 맵 하지 말자 이러면서 맵 고르는데 너무
어제 뭐 동족전이니까.
예.
화기애애하더라고요.
음.
자, 확실히 조금 이제 뭐 선수들끼리 친분해 이런 부분을 좀 살펴볼 수 있었고, 자, 이제는 선수들 모두 준비가 끝이 난 것 같습니다.
예. 그렇죠.
자, 네.
또 이 다린 선수를 보면은 저는 이제 삼국지에 사마의라는 이제 인물이 있어요.
네. 네.
그 사람이 생각이 납니다.
이 선수 원래 별명 장비인데.
아, 아, 예, 뭐, 예, 그건 맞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사마의가 그 이제 제갈량과 함께 이 시대를 어우르는 인물이 됐지만 사실 넘버 투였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예. 그래서 오늘만큼은 어쨌든 이제.